칠백칠십삼 번 설명하겠습니다. 문제 잠깐 읽어보여요. 보겠습니다. 사 차 방정식이 있는데 모든 근이 실수가 되도록 자연수 k를 정하라 그랬어요. 여기에는 x의 삼 승도 없고요. x 일 승도 없기 때문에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죠. 그래서 x제곱 a로 치환을 하면 모든 근이 실근이 된다는 거는 a가 음의 근이 안, 음수가 안 된다는 거죠. 무슨 얘기냐면 a가 예를 들어서 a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인데 그 근이 플러스 플러스면 플러스 플러스면 x 입장에서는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갖고요. A가 플러스랑 영이면 서로 다른 두 실근, 그리고 영 하나, 서로 다른 세 실근 이렇게 가져요. 그리고 영, 영일 수 있죠. 그러면 이거는 중근이긴 하지만 모든 근이 영인 경우죠. 네 개가 다. 그래서 그거에 해당되는 게 요 첫 번째, 요게 이렇게 되고 얘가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. 됐죠? 그래서 요런 경우이더라. 요런 경우이더라. 맞죠? 그래서 실근을, 두 실근을 갖는다고 하면 판별식이 둘 다 영보다 크거나 영이 되는 경우도 해당이 되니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아, 요거를 다 아우르는 그런 상황인 거죠. 그리고, 그리고 이제 음의 근은 없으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근데 영, 영일 수 있어요. 요 조건 때문에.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야 되고요. 알파 베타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원래는, 원래는 이게 두 근이 모두 양수라고 하면, 어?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영보다 크고 알파 베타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가야 되는데, 가야 되는데 이게 얘가 영이 될 수 있는 조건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실근을 가지려면. 예를 들어서 a가 사나 삼이 돼요. 그러면 x는 뭐예요? 뿔마 이, 뿔마 삼 이렇게 돼서 서로 다 네 실근을 갖고요. A가 사나 영이 돼요. 그러면 x는 뿔마 이, 영 해서 세 실근을 갖고 얘가 영이 중근을 가져요. 그 다음에 a가 영이 돼요. 영, 영. 그럼 a는 영이, x는 뭐예요? 영, 영이죠. 그래서 영이 네 개인 실근을 갖는 거죠. 이런 조건이 영이 될 수 있는 조건 때문에 원래 이제 요거에 등호가 안 붙이죠. 두 근이 모두 양수일 때는 요 등호가 안 붙이는데 영이 될 수 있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 이 번은 요런 상황 때문에 영을 붙여야 되고요. 삼 번은 뭐예요? 요런 상황 때문에 영을 붙여야 돼요. 그래서 등호를 붙여서 계산을 한다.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구죠. 구는 영보다 크거나 같죠. 이거는 모든 A 됐죠. 그리고 판별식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요런 조건이 나오고 알파 베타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러면 뭐야? 케이 마이너스 영보다 크다. 케이는 십보다 크다.
십보다 크고 사분의 백이십일보다 작다. 등호가 다 들어가죠. 그러면 이제 요거 사분의 백이십일은 삼십 점 몇이잖아요. 삼십은 등호가 들어가죠. 이렇게 되죠. 그래서 K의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. 지금 자연수의 개수죠. 그러면 등호가 다 들어가면 이거에서 이거 빼고 플러스 일 하면 돼요. 그게 이십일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